나 일단 수박 한번 캐고 와야 되는데? 나 수박 다 자랐을 텐데?
그래, 그래, 그래.
예.
오케이. 다녀와, 다녀와.
지금 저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저도 방송 켜야 돼요. 방송.
제가 수박 캐드릴게요.
수박 알바 하실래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네. 네.
제가 이거 수박 팔고 올 테니까 팔고 올 동안 저희 집 가가지고 그거 좀 다 캐놓고 있으세요.
네. 네. 네.
그죠? 다른 거만 밟거나 이러면은 그대로 그 월급에서 까니까 그런 줄 아시고.
집이 어디시죠?
가만있어. 일로 와보세요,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위에. 아, 근데 이걸로 캐야 되는데. 이거 내가, 아니, 믿고 맡길 수가 있나, 이거? 아, 이게 내, 아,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이게 내가 드려야 되거든요, 곡괭이를?
믿어주세요.
이게 효율이 좋은 곡괭이로 써야 돼가지고.
주세요. 제가 열심히 다 캐놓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이거 캐는 데는 모자랑 신발이 필요 없거든요?
아!
그걸 일단 맡겨주시고,
이걸 저를, 이걸 저를 못 믿으시고.
아니, 맡겨주시고, 맡겨만 주고, 담보로 잡고 제가 돌려드릴게요. 곡괭이 받으면. 예? 그렇게 하면 되잖아. 괜히 막 승질난다고 막 다 그냥 밟아놓고 그럴 수도 있잖아.
알겠습니다.
모르는 거잖아. 그죠? 아! 아! 막 그래야겠다. 막 그래야겠다. 오케이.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 이제부터 혜유님 집이에요.
네.
알겠죠?
여기요?
예, 나중에 팻말 박아놔요. 자, 그리고 자, 출근하는데 알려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로 출근하시면 돼요. 내려가 보세요. 자, 여기 잘 거 있고, 어, 저 상자 있고 다 있어요. 자, 내려가고. 자, 보이죠? 자, 일단 밖으로 나갈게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보이죠? 여기 딱 서봐요, 여기. 하, 뭐가 이렇게 많아요, 그죠?
네.
자, 시작.
곡괭이 주세요.
아, 곡괭이 어, 위에 수박만 그렇게 캐면 되는 거고, 내가 그 수박은 캘 테니까 알아서 이거 다 캐시면 돼요. 저기 사탕수수는 알죠?
그러면은 왜 제 거 가져가셨습니까?
밑에만. 아이, 다 밭을 망칠 수도 있잖아. 다 뭘 하는 거야. 자, 시작. 자, 시작.
씨.
여기 저 코코아는 해봤어요? 코코아?
아니요?
그러면은 코코아는 냅두시고 사탕수수만 하세요. 사탕수수 여기 위에만 치면은 밑에가 또 있어가지고 무한동력.
오.
위에만 하시면 돼요. 위에만.
오, 오, 오.
이것도 아이! 아이! 스탑! 지나온 길 봐봐요. 본인이. 뭐야 이게.
죄송합니다.
조심하셔야지. 아니, 첫날부터 세 개 그대로 박아요. 여기. 네 개인가? 네 개 박아봐요. 사탕수수. 옳지.
사탕수수.
본인이 만약에 이렇게 실수를 했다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박으면 되는 거야. 알겠죠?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저기 가서 상자, 상자 뒤져가지고 그 뭐 빵이라도 주워 드시고.
네. 네.
자, 시작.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다 저 하시고 씨앗 뿌려야 돼요.
네.
사탕무랑 당근이랑 감자랑.
네.
얼른 해요. 어.
다녀오세요.
요즘은 노예도 노예를 고용하는 시대예요. 에? 이게 저 분업을 해야지, 분업을. 응? 인생 성공했다 진짜. 내가 직원을 따로 두고 말이야.
잠깐만요. 근데 월급 어떻게 되는 거죠?
일단 하세요. 아니 사람이 말이야, 요즘 사람들은 진짜 무서워 죽겠어.
네. 시급을 알아야지 그래도.
어? 참네 진짜. 시급? 맞아. 나중에 뭐 노동청에 신고도 한다 그러겠어? 진짜로? 응. 일단 일을 하세요. 그래야지 돈이 나올 거 아니야. 갖다 팔고.
네.
그거 다 되면은 인벤토리 꽉 차면 그 상자 아무 데나 또 집어넣어요. 어, 가까운 데부터.
네.
나도 부지런히 캐야 돼. 응. 그리고 거짓말.
근데 여기 다주님네 밭 아니에요?
이렇게 궁금한 게 많으시지?
이상하다.
아이,
같은 노예 신세였나?
왜 이렇게 의문점이 이렇게 많으시지?
출신은 못 속여, 이건.
하던 거 계속 하세요. 계속 해서. 어.
네.
그 다 캐고 그대로 상자에 넣어놔요. 그저 꼬불치지 마시고 주머니에.
에이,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거 어차피 가공해야지 팔 수 있는 거니까 괜히 저 허튼 맘 먹지 마시고.
사장님,
에, 다 했어요?
여기, 여기, 그, 밭에 흙이 말랐는데 괭이가 없습니다.
없으면 끝인가? 만들면 되잖아요. 왜 이렇게 수동적이지?
<laughs> 화살, 화살을 많이 맞으셨네요?
뭐 잠깐 잤어요?
아니요?
근데 어, 사탕수수 많이 캐셨네.
저,
어, 사탕수수 많이 캐셨네.
네네네, 사탕수수 다 캤습니다.
어, 열심히 하시네 그래도. 여기다 넣으면 돼요. 여기 여기다가 여기 위에 여기.
네. 네. 할 거 없으면, 없으시면 저랑 오붓하게 사탕 먹힐까요?
거짓말이지? 뭐야, 어디 갔어? 회원님.
<laughs> 네, 저 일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자, 어, 나 그러면은 마저 그거 팔고 올게요.
어, 잘하신다.
캐고. 어, 오케이.
네, 다녀오세요.
야, 세 명이니까 확실히 빠르네. 어, 확실히 빨라. 그 씨앗도 심어야 됩니다. 그거 까먹으면 안 돼요.
네.
오케이. 아, 잠깐만! 아이씨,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아니, 잠깐만, 회원님!
어. 네.
아니, 내가 거기 또 농장, 아니, 사람들을 고용해서 쓸 거면은 이 사람아, 사탕수수 봐, 지금. 빵꾸 땜빵 엄청났잖아. 저, 본인 정수리 그, 그렇다고 그냥 다, 다 땜빵을 냈잖아.
아! 세범님!
빨리, 빨리 복구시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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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셋이 하니까 훨씬 수월하다.
봐봐요. 금방 하잖아요. 음. 그리고 그거 아셔야 돼. 셋이 했다고 삼 인분을 주진 않아요, 제가. 그 드린 거에서 삼 등분 하시는 거예요.
왜죠?
왜죠? 아니, 본인이, <laughs> 아, 참.
제가 데려왔습니다.
죄송한데, 제가 고용한 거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어, 저는 고용한 사람만 드리면 돼요. 마케님은 본인이 책임지세요. 어. 아니, 그게 맞지. 맞잖아. 아니, 본인이 더 편하려고 구한 건데 왜 내가 드려야 돼? 맞잖아, 맞잖아.
알겠습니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
아니, 그럼요. 나도 그러면은 혜요님한테 그냥 다준님한테 받으세요 이러면 끝이야, 진짜로. 어.
이거 수확해서 가져가시면 안 돼요. 상자에 꼭 넣어야 해요.
그렇지. 일 잘하시네.
왜요?
왜요?
이건 저희 소유가 아닙니다.
내가 좀 아까 알아듣게 말씀을 못 드렸나? 왜요가 왜 나오지?
제가 교육을 똑바로 시키겠습니다. 이것은 주인님의 주인님 것으로.
조심 좀, 조심 좀 해요. 조심 좀 부탁해요, 진짜로.
네. 옴므님의 주인님의, 옴므님 주인님이 나니까 주인님의 주인님, 님의 주인님 거예요.
예민해요, 이런 거. 아이! 회원님, 회원님!
네, 네, 네.
이리 와보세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네.
일로 와보세요. 나 진짜 내 눈으로 의심했어, 진짜로.
잠시만요. 네.
와, 나 깜짝 놀랐어, 진짜. 이게 뭔가 싶었어, 나 진짜.
어디 계시죠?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에?
네, 왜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 봐요.
문제라도?
이걸 누가 하고 간 줄 알아요? 나 갑자기 내가 완전 새싹 진짜 존나 정성스럽게 진짜 겁나 정성스럽게 막 파가지고 손에 손톱 밑에 때 다 묻혀가면서 했는데 갑자기 어떤 무슨 어? 정수리 빈 사람 오셔가지고 막 밟고 지나갔어. 이게 뭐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로.
네. 근데 세범님은 저희 관할이 아닙니다. 제가 고용한 게 아니라 얍얍님이 고용하셨잖아요.
어? 어? 월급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세범님 어디 계시죠?
직급이 그 소장농 장이면은 내가
세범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내가 내가 저 사람까지 혼내야 될 짬인가 내가?
안녕하세요.
나 진짜 황당해서 그래 진짜 내가. 어?
세범님 이쪽으로 잠깐 와보시겠어요?
왜요, 왜요?
뭐래요? 뭐래요?
왜요, 왜요?
잘 돌아간다 진짜로. 응? 응, 잘 돌아가지고 그냥.
<laughs> 아니, 이유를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이유를.
처음 들어봤어 나 육성으로. 육성으로 처음 들어봤어. 뭐래요 이런 말 처음 들어봤어 육성으로 진짜.
얍얍님 집 구경하러 갈게요. 저 지금 어디에요, 얍얍님 집?
자기가 뭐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아직도 몰라 세상에.
여, 아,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니, 네. 뭐예요? 뭐, 누가 주인이에요?
여기 저
접니다.
예?
여기 저 회원님이 아니라 제가 주인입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입장료 내시면 돼요.
돈을 내라고요? 저 번 것도 없는데?
방금 들어오셨잖아요 제 농장에. 발 디디지 않았어요?
예? 여기, 여기 다주님 거 아니에요?
다주님 가신 지가 어신, 언제신데 바뀐 지가 언젠데 주인이 아직도 저...
아니, 근데 왜 제가 돈을 내요?
아 제가 전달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일하러 와서 왜 돈을,
제가 대리인인데 아직까지는.
아, 진짜, 얼마 줘야 돼, 얼마 줘야 돼요?
얼마 있으신데요?
왜 일하고 돈을 내야 되는 거야?
저 얼마 있냐고요?
얼마 있으신데요?
지금 삼 골드요.
어?
뭐야?
그러면은
삼 골드요? 저 일 골드만 빌려주실래요?
빌려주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빌려주는 거죠?
또 도박하려고.
언제 주실 건데요?
저 한 오 분 컷입니다.
<laughs>
오 분이요? <laughs> 오 분 뒤에 반드시 갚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럼요.
오 분 뒤에 갚는다고요?
이거 확신 주셔야 돼요.
뭘로 갚게? 아니 뭘로 갚는데요?
그럼요. 기다려보세요.
아니, 이거 성실하게 일을 하셔야지, 이거.
와, 야, 일 잘하네.
도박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일 잘하네.
열심히 일했습니다, 지금까지.
야, 야, 일 잘하네.
그럼 제가, 이거 제가 진짜 힘들게 본 거예요, 삼골드.
야, 야, 일 잘한다.
갑니다.
야, 좋았다.
압류.
오, 야, 깔끔하게 하셨네.
이거 진짜 제가 피, 피땀 눈물이에요, 진짜 이거.
압류, 압류.
깔끔하게 하셨네. 혜연님, 일당 받으셔야죠.
네, 얍얍님.
예, 농장으로 내려와 보실래요? 이거 받고 오세요,
네.
저는 안 줘요. 저 아까 이랬어요.
받고.
옴무님.
네.
그거는 제 관할 아니고요.
어, 왜요?
왜냐니, 이 사람아. 내가 고용을 한 적이 없는데요. 아, 진짜 맞잖아. 아, 혜연님한테 고용 받으시고 왜 나한테 그런 돈 달라고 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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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니, 고용 계약서 썼어요. 저 안 썼어요.
저랑 썼어요?
언제요?
저랑 썼어요, 그러니까? 안 썼죠?
아니, 언제요?
쓴 적 없죠?
안 써, 아니, 저 여기 둘 다 쓴 적 없는데요?
옴무님, 아까 제가 시간 있냐고 물어보고 같이 일하실래요?
네?
하니까 좋습니다. 이러고 하셨잖아요?
그렇네. 대가 바라고 한 게 아니네.
아, 아니,
맞아요. 품앗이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 진작에 시작할 때, 시작할 때 달라고 하시지 왜 이제 와서?
아니, 세상에, 아니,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음. 아니, 혜연님이 이거 지금 뒤통수 맞으셨네.
아, 진짜 너무 속상하다.
아니, 이거 제가 받은 거죠.
아니, 뭐야.
사람 진짜 무섭다, 무서워.
어, 아유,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 도와준다고 하셔놓고 그러시면 안 돼요.
사람 무섭다, 무서워.
아, 잘못했어요.
자, 월급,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그래도 검증 좀 해야 되니까, 어, 다 잘했나?
네.
깔끔하게 잘하셨네. 사탕수수도 뭐, 어, 빈대 없이 딱 했고.
네.
이거 제가 한 건데요?
조용히 해보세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조용, 조용히 좀 해보세요.
일은 내가 하고! 이게 주인 맞아요?
아, 당신, 아, 하셨어요?
조용히 좀 해보세요.
아, 제가 했어요, 이거 다.
그럼 일로 와보세요.
네.
여긴 왜 안 하셨어요?
어, 아, 이거, 아, 이거는 제가 괭, 괭이가 없었어요.
아! 제가 했습니다.
없으면 만들어 가시면 되잖아. 마지막 퍼즐을 혜연님이 맞, 맞추셨네.
아, 제가,
오케이. 저는 그리고 혜연님한테 그저 고용을 한 거니까 혜연님 고용한 거니까 저 따로 받으세요. 따로. 고용주분한테 따로 받으시고 저는 고용, 혜연님만 고용했어요.
아, 따로, 아, 주긴, 아, 주긴
예.
네.
줘요?
뒤로 이보.
예.
오케이, 오케이. 이게 좀 컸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진짜.
아, 뭘 커요, 그게!
어?
아니, 그 두 개 했는데 뭐가 커요?
잠깐만. 나만 들리나?
아니야, 아주 그냥 한 통속이구만?
혜연님. 혜연님, 나만 들려요?
네?
지방방송 좀, 좀, 좀 차분하게, 아니, 캄 다운 좀 시켜줘.
조용히 좀 해보세요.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네.
제가 싹 봤는데 대체적으로 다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좋은데 이 두 개가 좀 컸어. 이게 여기서 저 마탱이 갔어요.
그렇죠.
진짜로. 여기 다 보고 와 진짜 잘했다 했는데 여기 딱 보고 땜빵 진짜 크게 하나 난 것처럼.
그렇죠.
아니, 고스톱 쳐요? 짜고 쳐요, 지금?
어?
조용히 해보세요.
예, 네.
옴무님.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다 넣어놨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내용물을 좀 봐야겠는데 다 넣어놨죠. 다들 세 명 깔끔하게 다 넣어놨죠. 밀 여기다 놓고.
어, 저 안 넣었어요.
아! 얼른 넣으세요. 얼른.
오늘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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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아니, 아, 아니, 어쩔,
아이고, 이러면 또 어쩔 수가 없네. 그럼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 일 금 또 해야겠네.
얼른 넣으세요.
마이너스 일 금 또 해야겠어.
아니, 어디다 넣어야 되는지도 얘기 안 해줬어요.
어. 상자에 제가 넣어달라고 말씀을 또 드렸는데 이게 전달이 또 안 됐네.
알았어,
일 금 또 마이너스 됐어요, 이거.
제가 상자에 넣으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아까 한 판, 두 판, 두 판 저거만 성장만 더, 성장 이거 두 개만 더 뒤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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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어, 못 들었어요.
이거 두 개만 따로 해서.
아, 아, 저거 뼈가루 뿌리면 되잖아요.
그쵸?
뭐지?
뼈가루 아세요?
뭐지 이거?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
<laughs>
잠깐만, 혜연님 무슨 무슨 증상이죠 이게?
네?
잠깐만, 이거 거쳐서 와야, 거쳐서 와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지금 잘못 들었나? 나한테 직접 얘기하신 것
옴무님?
야, 네.
같은데?
알았어. 아, 저 해,
저한테, 저한테
나, 나한테 직접 얘기, 잠깐만,
아, 아, 저
말씀하세요.
이렇게 바로 오게 돼 있나?
혜원님한테 말한 거예요. 이거 오해세요, 이거.
바로 오게 돼 있나 이렇게? 응.
아, 이거 오해세요.
다이렉트 안 됩니다.
아, 혜원님한테 말한 거예요, 이거.
아무튼 이거 두 개랑 저 상자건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가 많이 됐어요.
네.
그래서 어, 자, 그러면은 진짜 그래도 고생하셨으니까 많이 챙겨드릴게요.
아!
자, 진짜 열 개나 드렸어요.
뭘 줘요? 열 개 뭘 줘요?
아예 저 받으세요. 가서.
혜원님, 저 일당 주세요.
<laughs> 열 개나 드렸어요. 피 같은 돈 진짜. 인데
옴무님.
네?
<laughs> 손익도 안 나오는데 내가 그냥 드렸어 진짜로.
그, 이금 남으셨죠?
네, 이금 있죠?
네, 따라오세요. 콩이님 어디 계시죠?
아니, 아니, 돈, 아니, 돈은 왜 안 줘요, 저?
콩콩이님?
아 잠깐만, 혜원님 잠깐 내려와봐요.
네, 오 분 컷, 오 분 컷.
자, 자, 자.
네?
이걸 안 드렸네. 까먹고 있었네.
아! 맞다.
모자랑 신발이었죠?
네.
자, 수박들 좀 먹으면서 해.
오!
수박들 좀 먹으면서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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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감사합니다.
아, 저,
옴무님, 이리 와세요.
저 옴무님 드려.
아, 예.
아니 드렸어, 드렸어, 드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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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이렇게 바로 주시는 겁니까?
수박 좀 먹으면서 해. 아이 그럼요. 저는 직원 복지 같은 거는 엄청 신경 써요.
아, 이렇게 바로 주셔도 돼요?
아, 좋다,
괜히 말 나오고 그러면 안
아.
여기.
되니까. 농약 하나도 안 뿌렸어. 오직 물로만. 아니 다 드셨어요 다들?
네, 저 먹었어요.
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으셨으면 지금쯤이면 이제 다 다를 때 됐거든요. 자 출발.
네.
아, 이거,
얍얍님,
왜?
아, 이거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 농사
저
아니요.
가르쳐주고 있어.
잠시 다녀올 데가 있어요.
어디 어디?
아니, 아니, 나 배우진 않는데?
음.
난 안 배워도 되는데?
그, 옴무님, 그 이금 남은 거 가지고 일로 와보세요.
이거, 왜요? 이금 왜요?
갑시다, 콩콩님.
아,
<laughs> 아니 하루살이야 거의.
뭐야?
아니 거의 하루살이야.
네, 가, 가져,
아니 농사 소작농 이래가지고
아니다!
가지고 오세요.
임금 번 다음에 가서 도박해. 그리고 다 잃고 또 와. 아니 진짜 오늘만
아,
아니, 이거 뭐야?
살아.
오케이.
이래가지고 집 구할 수 있어?
아니 진짜 언제 어느 세월에 부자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니, 나 한,
아니 심지어
볼 건 봐야지.
아니.
볼 건 봐야지.
아니 옷도 어떻게.
볼 건 봐야지.
나도 이금만 할까?